네, 안녕하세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자, 미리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썸네일에서 말씀드렸지, 어, 이렇게 글씨 표기했지만 저는 광고를 좀 이제 많이 넣겠습니다. 제가 큰 도움을 드리진 않, 못하죠. 예, 뭐 제대로 아는 게 없기 때문에. 하지만 어, 계좌를 녹이진 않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계좌를 녹이는 영상이 아닌데 그래도 어, 광고비를 좀 받, 저 광고비가 상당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도 짧고 광고가 없어요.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 영상 올리면 음, 하나에 한 삼천 원, 오천 원, 예, 광고비가 그렇게 들어옵니다. 영상 두 개 올리면. 어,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영상, 아, 제가 제 영상이 그렇게 뭐 잘못돼서 뭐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계좌를 녹이거나, 어, 뭐 피해를 드리거나 뭐 그런 거 없는데, 어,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음, 천 원이라도, 예, 광고를, 어, 광고비를 천 원이라도 더 챙겨서 제가 후원하는 우리 이쁜, 어, 예, 우리 유기견, 그리고 유기묘, 예, 간식이라도 하나 더 사주자, 어, 라는, 예, 욕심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과 그다음 물론 중요해요. 구독자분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구독자분과 구독자 그리고 이제 조회수 욕심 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요. 그냥 확인해 주실 분들만, 예, 확인을 해 주시면서, 어, 좀 광고 좀 많이, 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에이치엘비로 인해서 상당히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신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뭐 공개를 뭐 다 해드릴 수는 없는 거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거짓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댓글에서도 분명히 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이메일을 통해서, 어, 분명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어, 최근에 이, 이분 이런 분도 계셨어요. 세 분이 이메일 주셨는데 똑같아요. 똑같이 매수, 매도, 매수하셨대요. 아, 근데 여기 매수를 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매도 빠지면 좀 매수하겠다. 이, 이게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메일로는 개별적으로 답변을 전혀 안 드립니다. 근데 혹시 이 영상을 계속 보실 거예요. 매일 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 매수는 잘 판단하십시오. 예, 이거는 제가 그냥 그렇다라는 거지, 이거를, 예, 매도에 대한 것을 제가 강조한 거지 이 매수를 강조한 게 아닙니다. 예, 어쨌든 뭐 이만큼 수익을 보셨기 때문에 만약에 손실을 보시더라도 정리를, 예, 잘 해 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광고를 많이 넣는데 그 광고비에 있어서 천 원, 이천 원을 제가 더 벌어 가겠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광고 많이 넣는 이유를 단순히 제 돈벌이 때문에 절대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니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중요한 내용을 제가 중간중간에 탁탁탁, 예, 잘 시청하시는 분들만 확인할 수 있게끔 말씀드릴 것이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돈이 아닙니다. 예, 그래봐야 천 원이에요. 광고비 천 원, 이천 원입니다. 돈이 아니라 예, 중간중간에 핵심에 대한 내용을 예, 좀 광고를 통해서 좀 방해를 하면서 예, 좀 말씀을 좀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어, 이제 두 번째는 당연히 돈이겠죠. 광고비. 예, 영상 하나당 뭐 천 원 정도, 이천 원, 예, 더 받기 위해서, 어, 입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이 전의 영상, 어, 보다는 조금 더 내용을 좀, 어, 말씀을 좀 드릴, 어, 계획이 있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벌써 이제 사 분이 지났는데, 어, 지금 사 분이 지났으니까 바로 하나 말씀드리면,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기-, 중요한 내용이 뭐가 있죠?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 예, 오일선이죠. 혹시, 자, 서론을 제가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바로 결론에 대한 내용을 중요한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 오일선에 대한 지지, 이건 아시죠? 오일선에 대한 저항, 이거 아시죠? 이거 보셔야 됩니다. 이걸 왜 보셔야 되느냐? 이것까지 이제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이 핵, 내용에 있어서 이 각이라는 게 있어요. 각도라는 게. 제가 단순하게 캔들만 분석한다라고 생각하시죠? 예, 아닙니다. 이 각에 따라서 캔들 위치가 달라져요. 왜 그러는지 상승력과 하락력 때문에 그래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이평선, 이십선과 오일선을 가로지르는 이 모양을 보면 각도가 생깁니다. 무슨 각도? 예, 이 가로질러가는, 자, 제가 공부를 워낙 못하기 때문에 이게 무슨 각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모르기 때문에 아는 것만 말씀드리는 건데, 이 X로 가로질러가는, 예, 이 위치에 각이 있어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다 뭐 말씀드릴 수 없다라고 하지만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일단 오일선에 대한 안착이 중요해요. 단순하게 오일선에 대한 안착이 중요하다 이게 아니라 오일선 안착하고 나서 이후에 제가 다른 것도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적인 내용은 일단 오일선에 대한 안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안착하고 나서 제가 따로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어제도 이제 강조를 했는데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예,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자 이제 에이치엘비보다는 생명과학의 자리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기서 생명과학이 자리가 더 안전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일단 생명과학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은 자 지지가 됐고요. 여기는 엘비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뭐 이 모양 때문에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엘비, 엘비를 통해서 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단기 저점.
자, 그리고 이제 엘비를 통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생명과학과 엘비 마찬가지긴 한데 지금 엘비가 이제 저항이 생기는데, 자, 제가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올라갈 때 매도를 잘 하시는 분이 승리한다. 두 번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두 번. 매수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도를 잘하시는 분도, 아, 잘하시는 분이, 예, 이긴다. 그러니까 굳이 뭐 누구랑 뭐 싸우는 게 아니, 그런 얘기가 아니라 수, 어, 뭐 승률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예, 수익률이죠, 수익률. 예, 수익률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수익률이 높일 수 있는 분은 매도다. 그죠? 제가 이런 말씀 분명히 드렸어요. 매도를 잘하시는 분이 확실히 이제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드린 게, 저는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말씀드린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자, 이 상승률 때문에 그래요. 상승한 모습. 이건 분명히 세력이 맞아요. 아닐 수 있지만 저는 세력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이유가 예, 오일선 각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핵심적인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시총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에서 바로, 바로 십 조 이상을 만들 수가 없다. 저는 판단을 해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올라갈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도 과연, 과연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이런 얘기가 뭐 어디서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백만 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과연 가능할까? 지금으로 본다라고 하면 두 배부터 해서 네 배인데 어, 삼성전자라든지 카카오, 네이버 물량이 이제 다, 다 들어와야지 좀 가능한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차트가 문제가 아니에요. 차트가 아니라 시총. 시총을 만들 때 거래량이 생기잖아요. 이게 정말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상승력을 보고 거래량을 계산해 보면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 단기적으로. 그냥 제가 단순하게 어, 말 그대로 뭐 차트쟁이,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야 차트쟁이. 저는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게 그렇게 약오르지가 않아요. <laughs> 왜 그러냐면 차트가 가장 제가 봤을 때 완벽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보시면 잘 보세요. 여기 차트쟁이도 알아요. 차트쟁이도 아는데 기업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는 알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강하게 끌어올리는 여기에서 자, 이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는 분명히 차이를 아셔야 돼요. 여기에서 끌어올렸는데 여기에서 끌어, 못 끌어올릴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단번에 끌어올리긴 쉽지가 않아요. 여기는 준비된 상승이에요. 준비된 상승. 그리고 여기는 준비된 상승이긴 하지만 이런 상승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 마, 이, 이때 말씀 다 드렸잖아요.
여기 올라갈 때 최고치 올라가면 이십일만 원이다. 딱 이십일만 원 찍고 내려왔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거래량 때문에 그래요. 하락과 상승과 거래량 계산했을 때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계산을 했을 때 뭐 시총까지가 아니라 그냥 거래량 계산해 보면 시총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 거 봤을 때 이제 이 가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으면 이제 매도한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자, 제가 이걸 말씀을 또 드린 이유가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과연 이 상승을 만들었었던 이 모양을 어떤 식으로 끌어올릴 것이냐. 이렇게 정리하자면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다 시총에 대한 것은 이제 거래량을 같이 말씀드린 건데, 반등이 나올 때 과연 이 모습을 어떤 식으로 똑같이 만들겠느냐, 아니면 똑같이 않다 하더라도 어떤 식으로 상승을 시킬 것이냐 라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결론은 또 뭐다? 자, 이때 말씀드린 걸 다시 이때 이 지금 말씀드리는 게 매도를 잘 하시는 분들이 예, 웃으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중장기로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중장기로는 가능할 수 있죠. 그쵸? 그러면 그 시총이 가능하게끔 이 기업이 그 시총에 맞게끔 만들어져야 돼요. 기업 분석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아시는 내용이죠. 예, 저도 아는데 기업 분석하신 분은 당연히 아시겠죠. 시총이 수십조가 되는 어, 이제 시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이 에이치엘비 기업이 수십조에 맞는 기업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예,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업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근데 전 차트 분석을 했을 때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예, 어렵다. 지금 상황에서 어렵고 이 이후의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흐름이 완전히 뭐 강하게 바뀐다 라고 봤을 때, 예, 그때는 어, 많이들 말씀하시는 수십조에 대한 이십조, 삼십조, 예, 시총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저는 제 실력으로 봤을 때는 일단 불가능하다. 하지만 뭐 올라가면 뭐 하지만이라는 게 뭐 제가 틀릴 거 바가 아니라 저는 그냥 불가능하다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양방을 말씀드리면 뭐 틀리는 거 뭐 이렇게 양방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드리, 아, 하시는데 저는 아예 매수를 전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분명히. 예, 예전부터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부터도. 여기서부터도 매수할 종목 아니다. 예, 근데 뭐 양방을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기술적인 거지 뭐 틀리면 어떻습니까? 그쵸? 뭐 다 맞추는 유튜버가 있습니까? 전문가들이.
예, 없잖아요. 저도 뭐 틀린다라고 해서 저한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예, 하지만, 예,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예, 몇십 조, 수십 조에 대한 어, 시총을 만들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어, 매도, 예, 매도를 잘 하셔야 된다. 반등이 나오면, 반등이 나온다가 아니라 반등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예, 매도를 잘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별로 유익한 내용이 아니었죠. 예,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 내용을 항상 말씀드리지 않으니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